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이. 주님을 본받아. 든든한 배경이나 행정 경험이 전혀 없고 연륜도 짧은데 풍채마저 빈약하다. 그런 처지에 병원장을 하면서 나는 하느님의 은총을 정말 진하게 체험했다. 내가 보통 의사들과 다른 게 있다면 무엇이었을까? 돌이켜보면 가톨릭 신자 의사로서 유달리 성모님을 사랑하고 성모님 사랑에 무턱대고 의지했던 점일 것 같다. 군 제대 후 전주 성모병원에 근무하던 나는 1973년 전북 도립의료원으로 일터를 옮겼다. 의료원은 머지않아 국립전북대학교 부속병원으로 승격될 예정이었다. 직장을 옮기자마자 나는 서무과에 가서 직원 인사 기록카드를 보며 종교란을 살폈다. 요즘은 남의 개인정보를 함부로 볼 수 없지만 그때는 특별히 막는 사람이 없었다. 천주교 신자를 뽑아보자 6명이었다. 한 분 한 분 만나봤더니 다들 냉담 중이었다. 그곳 도립병원 자리는 옛날에 순교자들이 갇혔던 형무소 터다. 거기서 일하는 교우들이라면 더더욱 굳은 믿음을 다져야 하리라는 생각에 나는 일주일에 한 번 점심시간에 20분간 함께 모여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자고 제안했다. 갓 직장을 옮겨온 사람의 말인데도 뜻밖의 다들 찬성했다. 그래서 내가 과장을 맡은 제2내과 외래 진료실에 7명이 모여 기도 모임을 시작했다. 책상에는 작은 성모상도 모셨다. 몇 달이 지나자 교우들 사이가 아주 화목해졌다. 어디서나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생기는 것 같다. 천주교 신자들의 모임을 달갑지 않게 여긴 한 간호사가 우리 모임을 간호과장에게 보고했고 이어 병원장에게까지 알려져 모임이 중단됐다. 우리는 다시 의논한 끝에 외래 진료실이 아닌 제2내과 과장 내 개인 연구실에서 비밀리에 모임을 계속해 나갔다. 문을 걸어 잠그고 기도했건만 들통나지 않기를 바라는 건 무리였나 보다. 어느 날 회합을 하고 있는데 문 두드리는 소리가 났다. 부랴부랴 성모상을 치우고 성경도 감추고 문을 열었다. 하지만 간호과장과 감독에게 발각이 되고 말았다. 한 번 더 이런 집회를 병원 안에서 하면 공무원의 종교적 중립 의무 위반으로 징계를 받게 하겠다는 경고를 받았다.
모임을 폭로한 간호과장은 다른 병원에서 옮겨온 지 얼마 안 된 분이었다. 그런 일이 있었으면 사이가 틀어지는 게 보통 아닌가? 한데 이상하게도 그 일이 있은 다음부터 간호과장과 나는 병원 안팎 이일 저일 터놓고 의논하는 사이가 됐다. 급한 일 생기면 서로 부탁하고 기꺼이 도와주기도 하면서 친해졌다. 어느 날 그분이 무엇 때문에 그렇게들 모여서 기도를 했느냐고 물었다. 천주교에 대한 관심이 반갑고 고마워서 개인적으로 교리를 가르쳐 주겠다니까 그러라고 했다. 차근차근 교리를 익히게 하면서 영세를 준비했다. 병원에서 가까운 덕진성당에서 고운 한복에 하얀 미사포를 쓴 간호과장이 세례를 받던 날 기도 모임 회원들과 많은 간호사가 참석해 예쁜 꽃다발로 축하해 주었다. 기도회를 중단시킨 장본인이 이젠 우리 편이 되었다. 간호과장에 이어 간호사들은 물론 영양실과 약제과 직원들도 속속 가톨릭 신앙을 갖게 됐다. 나를 포함해 7명이 시작한 기도 모임에도 나날이 회원이 늘었다. 특히 간호사들이 많이 참여해 공식적으로 아가다회를 발족시켰고 동료 직원이자 신앙 선후배로서 서로 돈독한 정을 쌓아갔다. 여성들이 평소 얼마나 다정다감한가. 그러나 사탕처럼 살살 녹다가도 일단 화가 나면 남성보다 훨씬 다독이기 어렵다는 점 다들 알 것이다. 어머니부터 누나와 여동생, 또 집사람과 딸 자식에 이르기까지 여자들이 잔뜩 화를 내면 정말이지 감당하기 힘들다. 수련의들 파업이 진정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번엔 간호사들이 스트라이크를 일으켰다. 이번에도 원인 제공자는 내 제자였다. 간호사와 의사가 서로 잘했네 잘못했네 하며 싸울 수는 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서 일에 쫓기는 인턴과 레지던트들이 요즘 말로 종종 멘붕에 빠지는 것도 모르지 않는다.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의사가 간호사를 벽에 밀쳐놓고 청진기 줄로 목을 감을 수 있나. 발끈한 간호사 180여 명은 문제의 의사를 살인미수자라고 몰아세우며 거세게 파면을 요구했다. 간호사들은 매일 일정한 시간에 강당에 모여 농성을 했다. 목을 졸린 간호사의 부모님은 의사를 고소할 뜻까지 내비쳤다. 이런 진통이 무려 한 달이나 계속됐다.
병원장으로서 양방의 잘잘못을 조사해 징계위원회에 넘겨버리면 내 임무는 다한 것일 수 있다. 더는 속 썩지 않고 편했을 것이다. 하지만 나로서는 순간적으로 이성을 잃고 실수를 저지른 젊은 제자를 어떻게든 살려내고 싶었다. 병원장이자 스승으로서 사정사정하며 제자 의사를 구명하기 위해 나섰다. 하지만 가시돋친 간호사들은 아예 귀담아 들으려고도 하지 않았다. 같은 신앙을 나누며 친하게 지내온 간호파트 임원들에게 애원하고 매달려도 아무 소용없었다. 그동안 쌓은 정은 온데간데 없이 얼마나 매서운 눈길들을 보내는지 무서울 정도였다. 시간이 흐를수록 뾰족한 수는 점점 더 찾기 어려웠다. 달리 방법이 없었다. 내 나름대로 사과 방법을 계획한 뒤 제자를 만나 상의했다. 내 말대로 해보세. 이렇게 해도 간호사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 자네가 수련을 중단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네. 고개를 끄덕인 제자를 데리고 간호사들이 농성하는 강당으로 들어갔다. 우리를 보자 간호사들은 더욱 목청을 높였다. 얼마나 아우성들을 치는지 강당이 떠나갈 듯했다. 소리가 좀 잦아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내가 먼저 마이크 앞에 섰다. 여러분 심정을 10분 이해합니다. 저라도 내 동료가 그런 일을 당했다면 가만히 구경만 하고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나 넓은 차원에서 한 번만 더 생각해 주세요. 지금은 여러분 감정이 격해져서 이 의사를 쫓아내기만 하면 만사 해결된다고 생각할 거예요. 하지만 한 발쯤 뒤로 물러나는 것도 큰 이득이 된다는 거 나중에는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 의사가 갈 때 가더라도 사과의 말이라도 하고 가겠다는데 그것마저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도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날카로운 간호사들의 눈길을 받으며 백지장처럼 하얘진 얼굴로 제자가 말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의 경솔한 행동을 용서해 주십시오. 용서를 청하며 제자는 무릎을 꿇었다. 이어 내가 다시 나섰다. 병원 책임자로서 나도 이번 사건에 대해 통감합니다. 제가 참으로 덕이 부족한 사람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크게 사죄하는 마음으로 무릎을 꿇겠습니다. 나까지 무릎을 꿇자 강당이 일순 조용해졌다. 왈칵 눈물이 쏟아지려고 해서 이를 악물고 참고 있는데 평소 나와 가깝게 지내던 수간호사 몇 명이 놀란 얼굴로 황급히 뛰어나왔다. 아유, 원장님이 이렇게까지 그만 일어나세요.
수많은 간호사 앞에서 무릎을 꿇다니 병원장 체면에 말이 안 되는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예수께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지 않으셨던가. 장차 숱한 목숨 살려낼 앞날이 창창한 예비의사의 장래를 터주는 일인데 다리 좀 구부리는 게 무슨 대수인가. 수간호사들은 우리 둘을 억지로 일으켜 밖으로 내보냈다. 강당에서 난상 토론이 이어진 끝에 제자는 결국 용서를 받고 수련을 계속할 수 있었다. 돌아보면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큰 벽에 부딪히면 자연스레 예수님께 하소연을 하게 되고 성모님께도 매달렸다. 도움을 주십사 청할 뿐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 되겠다고 무슨 궁리를 하는 것은 아니었다. 그런데 일주일쯤 매달리며 기도하다 보면 평소엔 생각나지 못하던 행동이 나왔고 그게 해결의 실마리가 되곤 했다. 주님과 성모님의 도우심이었으리라. 의사훈련에 첫 발을 떼는 인턴들이 스트라이크를 일으켜 선배 의사가 물러나야 할 위기에 몰린 적도 있다. 선배 의사가 인턴을 교육하던 중 좀 험한 방법으로 질타를 하자 이를 문제 삼아 인턴 40여 명이 집단으로 병원을 이탈해버린 것이다. 책임자로서 그들을 만나 달래고 또 달랬다. 그러나 인턴들은 선배 의사를 병원에서 퇴출시키라며 고집스레 버텼다. 잘못한 사람한테 책임을 묻고 징계위원회 결정에 따라 법대로 처리하면 일은 쉽다. 하지만 한순간의 일로 종합병원에서 수련하는 좋은 기회를 놓쳐버릴 제자가 너무 안타까워 선배가 잘못을 뉘우치고 후배들과 화해하는 쪽으로 해결을 시도하며 고군분투했다. 그러다 도리어 내가 언론의 질타를 받았다. 제자를 만나 진심 어린 사과를 권유했다. 자신의 탓으로 병원장 보직 사표 직전까지 내몰린 내 처지를 잘 알고 있던 제자는 제의를 받아들였다. 그리하여 자신의 일시적 과오를 사나이답게 솔직히 인정하고 후배들 앞에서 진솔한 사과를 했다. 인턴들도 감동을 받아 극적으로 사태는 해결됐다. 그 의사는 훗날 실력 있는 유능한 교수가 되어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위 두 사람이 병원의 징계를 받아 수련을 중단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내가 병원장으로 있는 동안 병원관리 총책임자가 세 번이나 바뀌기도 했다. 이 역시 일상적인 인사이동은 아니다. 그중 마지막으로 같이 일한 서무과장이었던 서기관은 다른 대학병원 사무국장으로 승진되어 가면서 이런 말을 했다. 저는 40여 년 동안 서무관리 업무를 해온 베테랑입니다. 행정 경험이 전혀 없는 안 원장님이 어떻게 그리 놀라운 판단력과 행정력을 익히셨습니까? 참 놀라웠습니다. 병원장 임기 2년을 마쳤을 때 임명권자는 한 번 더 일을 맡아달라고 했다. 나는 한사코 마다하고 평교수 자리로 돌아왔다. 취임 즈음에서 경고성 메시지를 던졌던 선임 병원장도 수고 많았다. 명병원장이었다고 칭찬해 주었다. 나도 서운했던 감정을 깨끗이 씻었다. 하지만 대체 왜 그렇게 됐을까? 별다른 준비도 없던 사람이 왜 얼떨결에 병원장으로 임명됐을까? 또 왜 그렇게나 풍파는 많았을까? 하느님께서 맡겨주신 일이니 주님 말씀 따라 애덕을 실천하고자 했는데 세월이 많이 지나도 언뜻언뜻 궁금해지곤 했다. 어느 날 루카복음을 읽던 중 바로 이거였구나 싶은 구절이 나를 사로잡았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충성스런 종과 불충한 종에 이어 불을 지르러 왔다고 하신 예수님 말씀이다. 내가 성령의 도우심으로 큰 공동체의 책임자로 입성하니 여러 곳에서 반대의 역풍이 일어나고 갈라졌다. 그러나 보이지 않는 힘이 여전히 연약한 나를 도와 고비마다 반대 세력을 무력화시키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다는 것을 확연히 알 수 있었다. 나는 이 세상에 불을 지르러 왔다. 이 불이 이미 타올랐다면 얼마나 좋았겠느냐. 내가 받아야 할 세례가 있다. 이 일을 다 겪어낼 때까지는 내 마음이 얼마나 괴로울지 모른다. 내가 이 세상을 평화롭게 하려고 온 줄로 아느냐? 아니다. 사실은 분열을 일으키러 왔다. 한 가정에 5 식구가 있다면 이제부터는 세 사람이 두 사람을 반대하고 두 사람이 세 사람을 반대하여 갈라지게 될 것이다. 루카복음 12장 49절에서 52절.